일단은 다 빼가는 거예요. 그냥 고르지 마시고. 본인보다 밑공이라고 생각하면은 다 빼가는 겁니다. 아, 까비. 자, 요거를 지금 미래소녀님이 치셔가지고, 자, 요렇게 아깝게 요렇게 빠졌죠. 이렇게 조금 이적구 조금 더 안쪽에 있겠다. 조금 더 안쪽에 이렇게. 자, 이렇게 빠졌는데 요 공이 이렇게 빠지는 이유는 뭐냐면, 자, 일단은 미래소녀님이 조금 두툼하게 치셔가지고 1적구 키스를 이렇게 뺐죠. 이렇게 1적구 키스를 이렇게 뺐습니다. 1적구 키스를 이렇게 뺐죠. 근데 뭐냐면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지금 까만색 선처럼 그려서 빠진 게 아니고 정확히 얘기를 하면 사실은 1적구 두께를 제가 보기에는 한 반 이상 쓰셨어요. 반 정도? 반 정도 혹은 반 이상, 살짝 이상. 그리고 당점도 그냥 평상시 당점으로 무회전 당점 이렇게 들어갔는데, 자, 왜 빠지냐면은 두께를 조금 쓰니까는 우리 항상 공은 전진력이 있다 그랬죠. 눈에 안 보이는 전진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1적구 맞고 분리가 됐다가 눈에 안 보이겠지만은 살짝의 밀림이 이렇게 나옵니다. 살짝의 밀림이. 무회전으로 거의 무회전으로 쳤겠죠. 공이라는 건 이렇게 앞으로 살짝의 전진력이 나와요. 이렇게 살짝. 눈에 안 보이지만 아주 살짝의 전진력이 나와요. 그리고 무회전이기 때문에 1쿠션 맞고 2쿠션 맞고 3쿠션 맞으면서 이 쿠션 회전이 살짝 들어갑니다. 쿠션 회전. 진행 방향으로 쿠션 회전이 들어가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서야 되는데 이렇게 서서 득점이 되는데 회전 먹듯이 살짝 회전 먹듯이 이렇게 나갑니다. 이거는 무회전을 주고 쿠션이 많이 맞으면 많이 맞을수록 그 진행 방향으로 살짝 살짝 회전이 들어가요. 쿠션 회전, 보통 쿠션 회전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일단 요 공은 자, 두께하고 스트로크는 똑같이 가세요. 두께하고 스트로크 똑같이 가시고, 요거 각이 이렇게 좀 큰 경우 있잖아요. 각이. 노란 공 위치도 아니. 요 공은 딱 하나만 고치시면 돼요. 많이 생각할 필요 없고, 두께 당점은 자, 한 반, 살짝 반 이상 들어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당점을 이렇게 무회전 당점. 자, 이렇게 들어갔다면요. 아니요, 애매하지 않아. 절대로. 요 공은 이렇게 상단 반팁만 역회전 주고 치세요. 반팁만 역회전. 반팁만 역회전 주고 치면은 수구의 궤적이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수구의 궤적이. 자, 1적구 맞고, 1쿠션 맞고, 2쿠션 맞고, 3쿠션 맞고, 이렇게 비슷하게 나옵니다. 비슷하게 나오는데 이 3쿠션 맞고가 좀 틀리게 진행이 돼요. 3쿠션 맞고가 살짝 역회전이 됐기 때문에 무회전을 줬을 때는 제가 그 까만색 선처럼 쿠션 회전이 먹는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회전이 살짝 먹듯이 나가거든요. 근데 약간 역회전을 주면은 이 1쿠션 맞고 역회전이 먹으면서 이 2쿠션으로 진행이 될 때는, 2쿠션으로 진행이 될 때는 무회전 느낌으로, 여기서부터가 이제 진짜로 무회전 느낌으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수구가. 그러면서 3쿠션 맞고 이렇게 서서 내려옵니다. 서서. 요 약간의 당점 차이로 이 3쿠션에서의 진행 경우가 좀 이렇게 틀려져요. 물론 엄밀히 얘기를 하면은 사실은 이거죠. 물론 뭐 정확히 얘기를 하면은, 자, 똑같은 두께로 똑같은 스트로크로 반팁만 주고 쳤으면은, 자, 1쿠션 맞고 1쿠션 이후에 2쿠션으로 갈 때도 살짝 서서 가죠. 살짝 더 서서 가고, 3쿠션 맞고 또 이렇게 살짝 더 서서 내려오고, 살짝 역회전 주는 겁니다. 이 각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수구가 이렇게 있다면은 각이 좀 좁게 이렇게 있다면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각이 점점 점점 이게 커져요. 이렇게 각이 점점 점점 커져. 이렇게 했을 때는 역회전을 주고 더 커졌을 때는 약간 당점을 좀 내리고, 역회전 당점 내리고. 샷은 되게 좀 편안하게 나갔어요. 이게 스트로크가 많이 들어가는 그런 배치의 공은 아니에요, 이 공은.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공은 나중에 구장에서 쳐보세요. 똑같은 두께에 똑같은 스트로크에 역회전만 살짝 주시면 돼요. 역회전만. 근데 되게 이게 안 들어가도 못 친 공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건 역회전을 주고 나서 조금 방수를 올리는 거죠. 맞을 확률을 올리는 거죠.